다시 생선 싱싱합니다.
고구마 사이소.
여기서 아니, 이 아줌마들이 와이카고 저쪽 가서 장사를 해. 존나 된다고. 와, 카라. 뭐라 카노 뭐 어디 전세 냈는겨. 그럼 좀 저쪽 가서 팔면 되겠네. 이 옆에는 니 뭐라 해도 다시 한번 해봐. 옆에 니가 내 스마일을 주저리 하. 아이고, 맞지. 니 참 서방 없지. 그래, 서방 없는데 보태주면 오늘 죽어볼래? 죽어볼래? 에이.
와카는겨! 나라도 잃었는데 조선 사람끼리 서로 돕고 살아야지.
아, 뭐, 뭐, 뭐,
먹이는 장사를 못할 참말로. 에이, 장사도 안 되고.
강냉 사이소! 생선 사이소, 생선 싱싱한 생선 있으래.
고구마 사이소! 고구마 사이소!
아유, 학생. 강냉 억수로 맛있대. 하나만 몰래.
아주머니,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한양에선 어린 학생들까지 잃은 나라를 되찾겠다고 만세운동을 벌이다 외놈들의 총칼 앞에 피 흘려 쓰러지고 있다고요. 여기서 이럴 것이 아니라 우리도 뭔가를 해야 된다고요.
아이고 학생, 큰일 날 소리 하지 마라. 이거 줄 테니까 얼른 먹고 절대 그런 소리는 어디 가서 하지 마라. 알겠나? 지금 여기가 어딘지 아나? 일본 수사 중재소 앞이야. 얼른 가, 얼른.
아주머니, 아주머니 아들이 나카무라가 된다고요. 딸이 케이코가 된다고요. 나라를 잃었는데 이깟 고구마도.
나카무라든 게이코든 살아있으면 되는 기야. 살아만 있으면 저 나쁜 일본 놈들 힘센 다른 나라 가서 혼내줄 뼈야 너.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렇게 독립을 한다 한들 또 힘센 나라가 오면 또 당할 텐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아이고, 몰라 몰라. 회사만 삼시세끼 밥만 먹으면 되는 기다. 아, 이렇게 살다 가면 되지.
아닙니다. 이건 아닙니다. 내 나라 내 땅에 도전놈 들어왔는데 이렇게 살지도 않는답니다. 이왕 죽을 거 만사나 실컷 우리만 죽을랍니다. 대한독립 만세! 일본은 물러가라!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아니, 일본도 모조리 한국으로 돌아갈 테니 어떤 생각하지 마! 어덤라! 이 조선인을 돌아가!
옛 사람이 이르기를 나라를 멸할 수는 있으나 역사는 멸할 수 없다고 하였으니 그것은 나라는 형체이고 역사는 정신이기 때문이다. 이제 한국의 형체는 허물어졌으나 정신은 홀로 존재할 수 없는 것인가?
가! 가! 조센지. 가란 말이야. 빨리 가, 조센지. 가! 빨리 가, 조센지. 가란 말이야, 조센지. 일어나! 일어나, 이 조센지. 가! 가란 말이야, 조센지.
정신이 보존되어 멸하지 아니하면 형체는 부활할 때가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국훈과 국사가 망하지 아니하면 그 나라도 결코 망하지 않는 것이다.
네가 아직 어려 그런 짓을 했으니 조선인들 앞에서 잘못을 인정하면 목숨을 살려준다. 알겠나?
여러분, 옛말에 이르기를 나라 사랑하기를 내 집같이 하라 하였습니다. 가족이 그 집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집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확실히 알았습니다. 일본은 우리 조선을 두려워합니다. 우리는 맨손뿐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겁내어 총과 칼로 난리 법석을 떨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거짓 증언을 하라고 합니다.
조선의 해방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용기를 가지고 일어나십시오. 하늘도 우리를 도우실 것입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얼마나 좋아하는데야!
아니, 참 아깝다.
맞아 맞아 아이가.
네가 이런다고 조선이 독립하신다고 이러냐?
나와 같은 사람 한 명이 있다면 조선은 독립할 수 있지요. 아니, 반드시 독립한다. 그리고 너희 일본 놈들은 그 죄값을 치르고 말 것이야.
저희 다시는 이런 소리 하는 게라 아니면 내가 죽이겠다! 정말 그거는 조선을 위해서 조선을 살려주면 조선인들의 동료가 열심히 될 수 있어! 가져가라! 너를 죽여버려라!
너무하네. 이 학생이 뭘 그리 잘못했다고 있다고. 저 새끼 도대체 얼마나 똥머리 새끼야. 이 학생 죽으라면 내가 너 죽여버려. 뭐야? 왜놈들을 땅에서 몰아냅시다. 조선의 독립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